비트코인은 강남의 땅이다. 단, 아직 아무도 모를 때의 강남. 이 말은 홍익대 건축학과 유현준 교수의 말입니다. 이분은 건축이라는 주제를 인문학적 관점으로 해석하는데 정말 탁월한 분이신데요. 최근 올라온 영상 중에서 비트코인을 아직도 인정할 수 없다면 봐야 할 영상, 이런 제목으로 올려주신 영상이 있어서 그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정리해 봤습니다. 저도 이 분야 전문가는 아닙니다. 공부하는 마음으로 오늘 자료를 준비했고요. 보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이렇게도 생각하는구나 라는 정도로 생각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아직도 인정할 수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치가 없다, 투기다, 허상이다. 하지만 세상은 이미 디지털 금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총 발행량이 2100만 개로 한정되어 있어요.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건 금과 똑같습니다. 금의 가치는 희소성에서 오는 것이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골드라고 부르는 것이죠. 하지만 금과 다른 점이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네트워크의 언어로 존재합니다. 단순히 저장되는 금속이 아니라 세상을 연결하는 디지털 인프라로 진화한다는 뜻이죠. 비트코인의 진짜 가치는 기술이 아닙니다. 탈중앙화라는 철학에 있습니다. 은행이 없고요. 정부도 없습니다. 누구도 이 시스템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누구의 것도 아닌 화폐, 즉 국가도 개인도 통제할 수 없는 화폐, 이것이 바로 비트코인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쓰는 화폐는 모두 신뢰를 전제로 하죠. 국가를, 은행을, 제도를 믿어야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신뢰를 중앙이 아니라 코드와 네트워크가 대신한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과거 강남에 땅을 가진 농부가 많았습니다. 그에게 땅은 그저 농사를 짓는 수단이었죠. 하지만 누군가는 이 땅에 도시가 세워질 것을 상상했습니다. 그 차이가 수십억, 수백억의 차이를 만들었죠. 왼쪽 사진은 1987년 서울 삼성동 무역센터 건설 당시의 사진입니다. 오른쪽은 2025년 똑같은 각도로 찍은 무역센터의 현재 모습이죠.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바뀌었습니다. 자, 다음 사진은 1979년 서울 강남구 은마아파트 준공을 기념해 찍은 왼쪽 사진과 오른쪽은 2025년 같은 앵글로 찍은 은마아파트의 모습입니다. 논과 밭은 모두 사라지고 그 위에 아주 높은 건물이 올라가 있죠. 고층 건물들로 인해서 바닥이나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과거 강남의 미래를 상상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 결과를 낳을 겁니다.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비트코인을 단순한 투자 수단으로만 보죠. 하지만 누군가는 새로운 미래의 토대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네트워크이자 디지털 영토가 될 겁니다. 그 땅 위에 어떤 건물이 세워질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위에서 세상이 바뀔 건 분명한 사실이죠. 1990년대 사람들은 인터넷을 잘 몰랐습니다. 이게 세상을 어떻게 바꾼다는 것일까? 의문만 가득했죠. 하지만 지금은 인터넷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비트코인은 그때의 인터넷과 같습니다. 아직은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지지만 머지않아 모든 거래, 계약, 자산이 이 네트워크 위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과거의 도시화가 물리적 혁명이었다면 지금의 비트코인 네트워크화는 디지털 혁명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기술이 아니라 상상력입니다. 과거 강남의 농부는 논밭을 받고 도시를 상상한 사람은 자산을 받죠. 지금 우리는 비트코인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단순히 투자의 한 종목으로 가격 그래프를 볼까요? 아니면 새로운 경제 시스템의 출발점이라는 의미를 담아서 볼까요? 2030년 또는 2050년이 되었을 때 이 흐름을 이해했던 사람과 무시했던 사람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영상은 비트코인에 투자하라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대의 변화를 외면하지 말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시대의 변화라는 것은 AI 세상이 될 수도 있고 자율주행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로봇 세상이 될 수도 있죠. 좀 더 넓게 세상을 보자라는 취지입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우리의 관심이 조금이라도 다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미래가 보인다면 투자도 할 수 있고 좀 더 관심을 기울일 수도 있을 것이니까요. 오늘 제가 주제넘게 비트코인과 관련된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제가 공부하는 차원에서 준비해 봤고요. 또 들으시는 분도 편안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